투자 GPT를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빅 뉴스인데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정말 거대한 호재가 터졌습니다. 바로 OpenAI CEO 샘 알트먼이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와의 파트너십을 공식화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 때문에 어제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3,500선을 돌파했어요. 정말 대단했죠. 특히 시가총액 1, 2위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그 지수 상승을 아주 강력하게 이끌었습니다. 삼성전자는 4%대 올랐고 SK하이닉스는 무려 10%나 폭등하면서 39만 원을 넘어서기도 했어요. 와, 정말 시장이 뭐랄까 열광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질문이 생기죠. 과연 이번 파트너십 발표가 어떤 의미를 가지기에 시장이 이렇게까지 뜨겁게 반응하는 걸까요? 혹시 일각에서 나오는 이야기처럼 설마 삼성전자 두 자릿수 상승률이 이제 정말 new normal이 되는 걸까요? 오늘 저희는 샘 알트만 CEO가 방한 중에 했던 발언들, 그리고 삼성과 SK 측에서 내놓은 발표 내용, 또 시장 데이터, 같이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이 파트너십의 진짜 의미, 그리고 앞으로 미칠 파급 효과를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뉴스 전달을 넘어서 그 이면에 숨겨진 어떤 전략적인 의미까지 한번 탐구해 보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정말 중요한 시점이고 또 아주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이 협력은 단순히 두 거대 기업 간의 어떤 계약? 이걸 넘어서요. 글로벌 AI 산업의 판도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사건으로 봐야 합니다. 특히 한국이 가진 그 독보적인 제조 기반하고 세계 AI 기술을 선도하는 오픈AI의 만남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샘 알트먼 CEO도 직접 강조했듯이 한국은 이미 AI 기술 채택이나 활용 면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고 무엇보다 AI 개발에 필수적인 정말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강력한 산업 기반, 특히 메모리 반도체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그가 왜 한국을 단순 공급처가 아니라 전략적 동맹으로 만들어야 한다고까지 말했는지 그 배경부터 좀 면밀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 전략적 동맹이라는 표현 저도 상당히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알트만 CEO가 방한 인터뷰에서 그랬잖아요. 한국의 챗 GPT 유료 구독자 비율이 인구 대비로는 이미 세계 1위 수준일 거다. 저도 그중 한 명입니다만. <laughs> 그의 발언들을 이렇게 조합해보면 이번 방문이나 파트너십 선언이 단순히 그냥 필요한 부품, 뭐 안정적으로 공급받자 이런 차원을 넘어선다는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았어요. 스타게이트 코리아 구축이라던가 데이터센터 공동건설 같은 어마어마한 계획까지 나왔으니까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스타게이트라는 건 오픈AI가 구상하는 건데 이게 무려 700조 원 규모의 자금이 투입될 수도 있는 초거대 AI 인프라 구축 프로젝트거든요. 미래 AI 모델을 돌리려면 상상을 초월하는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데 그걸 확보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죠. 근데 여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핵심 파트너로 참여한다?
이건 이 두 한국 기업 없이는 오픈AI의 미래 비전 자체가 실현이 좀 어렵다. 이걸 인정한 셈입니다. 특히 그 AI 연산 능력의 핵심이자 병목점으로 떠오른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확보가 오픈AI한테는 정말 사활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전 세계 HBM 생산량의 95%라는 그 압도적인 점유율을 삼성전자 한 45% 정도 하고 SK하이닉스 한 50% 정도가 차지하고 있는 이 현실을 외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와, HBM 확보가 오픈AI에게는 그야말로 mission critical이었군요. 들어보니까 월 90만 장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물량을 안정적으로, 그것도 최첨단 기술로 받아야 하는데 현재 기술력이나 양산 능력을 보면 사실상 한국 말고는 대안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이었네요. 그렇다면 오픈AI의 이런 절박한 필요는 알겠는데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나 최태원 SK그룹 회장 쪽에서는 이 파트너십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단순히 갑한테 부품대주는 수준? 그걸 넘어서는 더 큰 그림이 있겠죠, 당연히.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메시지를 보면요. 단순히 HBM 같은 최고 성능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까지 포함해서 건강한 AI 생태계를 같이 만들겠다. 그리고 우수한 인력도 양성하겠다. 이런 국가적인 차원의 비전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아주 분명히 했죠. 이건 삼성이 AI 시대의 단순 공급사를 넘어서 뭐랄까 AI 기술 발전과 확산을 이끄는 핵심 플랫폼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겠다. 이런 전략적인 포석으로 읽힙니다. 최태원 회장도 비슷한 맥락이었어요. AI 생태계 구축에 기여하겠다고 강조하면서 특히 SK가 전 세계 메모리 수요의 절반을 책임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오픈AI와 데이터 센터를 공동으로 구축하고 운영한다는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언급했죠. 이건 SK그룹이 가진 반도체, 통신, 에너지 이런 그룹 역량을 총동원해서 앞으로 다가올 AI 인프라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양쪽의 필요와 비전이 정말 딱 맞아떨어진 결과군요. 오픈AI는 HBM이라는 AI 시대의 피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고 또 데이터센터 파트너도 확보하고 동시에 삼성과 SK는 그냥 제조사가 아니라 AI 시대를 이끌어가는 핵심 플레이어로서 입지를 다지고 또 새로운 성장 엔진을 달게 되는 셈이네요. 근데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가 성공하려면 기업들의 노력만으로는 좀 부족했을 것 같아요. 한국 정부 역할도 상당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대통령까지 나서서 지원 약속했다는 내용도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 발언을 보면 AI 산업 육성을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고 2030년까지 글로벌 3대 AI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비전을 제시했어요. 이걸 뒷받침하려고 국가인공지능전략위원회도 출범시키고 포항이나 전남 같은 곳에 대규모 AI 클러스터를 만들겠다는 구체적인 지원책도 발표했고요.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금산 분리 규제 완화 검토입니다. 아시겠지만 금산 분리는 산업자본이 은행 지분을 일정 이상 못 갖게 하는 규제잖아요. 이게 과거 외환위기 트라우마 때문에 한국에서는 굉장히 민감한 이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나 AI 같은 국가 전략 산업에 한해서는 이 규제를 좀 완화해서 대규모 투자가 가능하게 숨통을 틔워주겠다, 이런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이건 정말 AI 시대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겠다, 이런 정부의 절박함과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금산분리 완화 검토까지 나왔군요. 이게 진짜 현실화되면 삼성은 HBM 증설에만 30조, SK는 25조 원이라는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니 와, 엄청난 규모네요. 여기에 정부가 150조 원 규모로 만드는 국민성장펀드 중에 50조 원을 또 반도체 산업에 우선 투입하기로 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 야, 이건 그야말로 국가 차원에서 AI에 올인하는 모습인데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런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약속 그리고 규제 환경 개선 의지가 샘 알트먼 CEO와의 협상 테이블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아요. 한국이 가진 그 압도적인 기술력, 생산 능력, 또 잘 갖춰진 인프라에 더해서 정부의 강력한 지원 의지까지 딱 확인시켜준 셈이니까요. OpenAI 입장에서 보면 한국은 그야말로 최적의, 아니 어쩌면 유일한 파트너였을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그림이네요. 이게 단순히 기업과 기업의 만남이 아니고 기술, 자본, 그리고 정부 정책이라는 세 개의 바퀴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대한 협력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군요. 그럼 구체적인 협력 사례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Samsung SDS가 OpenAI 기업용 서비스의 국내 첫 reseller가 된다는 얘기랑 삼성물산이랑 삼성중공업은 floating 데이터 센터라는 걸 제안했다는 내용도 있던데요.
네, 그 floating DataCenter. 상당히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말 그대로 바다 위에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서 띄우겠다는 구상인데요. 이게 육상 부지 확보의 어려움이나 막대한 냉각 비용, 또 때로는 지역 주민들의 반대, 뭐 님비 현상 같은 거 있잖아요. 기존 데이터 센터가 가진 고질적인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해 보려는 시도인 거죠. 삼성물산이 가진 EPC, 그러니까 설계, 조달, 시공 역량하고 삼성중공업의 세계 최고 수준 조선 해양 기술을 결합한 아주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뭐 기술적, 환경적 과제들이 있겠지만 위험 부담을 줄이려고 단계적으로 실증하면서 접근하겠다는 계획도 상당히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SK텔레콤의 움직임도 주목할 만해요. 자기들이 가진 강력한 5G 네트워크 인프라랑 AI 기술을 딱 결합해서 한국 시장 특성에 맞는 맞춤형 AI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개인 맞춤형 AI 튜터라든가 기업의 업무 효율성을 확 높여주는 도구, 또 고령화 사회에 대비한 시니어 케어 서비스 같은 구체적인 모델들을 선보였죠. 통신, 클라우드, AI 솔루션까지 다 합쳐서 제공하는 원스톱 AI provider로서 입지를 다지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연간 한 20조 원 규모로 성장이 예상되는 국내 기업용 AI 시장에서 30%, 그러니까 6조 원 매출을 목표로 한다는 점도 그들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들어보니 정말 그림이 그려집니다. 핵심 부품인 HBM 공급에서 시작해서 데이터 센터라는 AI의 심장을 같이 짓고 더 나아가서는 다양한 AI 응용 서비스로 시장을 확대하는 것까지 OpenAI랑 한국 기업들이 AI 시대의 가치사슬 전체에 걸쳐서 아주 긴밀하게 협력하는 모습이네요. 예전에 한 분석 자료에서 한국이 HBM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요인으로 집중, 선제 투자, 속도, 경쟁 속 협력, 그리고 정부 지원 이 다섯 가지를 꼽았었는데 이번 파트너십이 그 분석을 그대로 증명하는 사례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늘 저희는 OpenAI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간의 파트너십이라는 이 빅 뉴스를 여러 각도에서 좀 깊이 있게 분석해 봤습니다. 논의를 통해 확인된 것은 이게 단순한 부품 공급 계약을 훨씬 넘어서는 AI 인프라 구축부터 서비스 확산까지 다 아우르는 진정한 의미의 전략적 동맹 관계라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AI 시대의 핵심 동력인 HBM이라는 하드웨어를 딱 장악한 한국의 기술력과 산업 기반, 그리고 이걸 뒷받침하는 정부의 강력한 지원 의지가 결합되면서 글로벌 AI 시장의 권력 지형 자체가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소프트웨어 역량을 가진 OpenAI라고 해도 하드웨어 강자인 한국과 협력 없이는 미래 AI 시대를 주도하기 어렵다. 이 현실을 인정한 것이죠.
네, 삼성이랑 SK가 제안한 그 floating 데이터 센터나 5G 기반의 특화 AI 서비스 같은 혁신적인 협력 모델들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만약 이 파트너십이 계획대로 성공적으로 잘 진행된다면 한국은 정말 명실상부한 글로벌 AI 강국으로 도약하는 아주 중요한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그렇다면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삼성전자 두 자릿수 상승률, 이게 이제 new normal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 각자 한번 판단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물론 주식시장이라는 게 수많은 변수에 의해 움직이지만 이번 파트너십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아주 강력한 장기 성장 모멘텀을 제공할 거라는 점은 상당히 분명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너무 이렇게 연연하기보다는 이 거대한 파트너십이 가져올 장기적인 산업 구조의 변화, 그리고 한국 기업들의 어떤 근본적인 글로벌 경쟁력 강화라는 더 큰 그림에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 외에도 생각해볼 질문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강력한 기술 동맹이 형성되는 게 앞으로 미중 기술 패권 경쟁 같은 국제적인 지정학적 구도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또 AI 기술의 눈부신 발전 속도와 개인정보 보호라던가 국가적 데이터 주권 확보라는 가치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점을 찾아가야 할지 이런 문제들도 있겠죠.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찾아보는 과정 역시 이 주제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비즈니스 인사이트와 의사결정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